어이, 너 야구단에 들어갔다며. 재미는 봤나? 당연 봤지. 너라면 야구단 들어가서 재미 안 보겠나? 너 그럼 야구단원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지? 그럼 내가 걔네들 이름도 머저리로 보이나? 그럼 한번 알려줘봐. 그래, 잘 들어. 기억이 가물가물하겠지만 어느 정도는 얼추 맞아. 일루수가 누구야? 이루수가 뭐였고 삼루수 이름은 모르겠다. 잠깐, 일루수가 누구라고? 일루수가 누구야? 그러니까 일루수가 누구냐니까. 일루수가 누구라고? 진짜 일루수 이름이 그거라고? 내가 말하고 있는 게 이름이야. 그러니까 일루수가 누구냐? 일루수 이름이 누구라고? 진짜야. 진짜라고. 장난 말고 일루수가 누구냐? 일루수가 누구라고? 그게 이름이라고. 그래. 그래, 일루수가 누구라고 치자. 그럼 이루수는 누구냐? 걘 일루수야. 난 일루수 알 필요 없고 이루수가 누구냐니까. 걘 일루수라고.
아닌 거예요.
그만! 이루수 이름이 뭐냐고? 그래, 걔가 이루수 맞아. 내 말은 이루수 이름이 뭐냐고? 걔 이루수 맞다니까. 걔 싹 모르겠다. 걔는 삼루수야. 이 자식은 아무 상관없잖아. 넌 이루수 이름을 언급했었다고. 그래서 일루수가 누구고 이루수가 뭐라고? 그래, 그게 걔들 이름이야. 하참. 그럼 삼루수는 누구냐? 너가 아까 말했잖아. 그리고 걔는 일루수야. 아니, 일루수 이름 알 거 없고 삼루수가 누구냐고? 걔는 일루수라니까. 야, 나 모르겠네. 일루수 이름을 알고 있는데 삼루수는 누구냐고? 얘 아까 네가 이름 말했잖아. 그리고 얘는 일루수고. 모르겠다. 삼루수. 이게 뭐가 웃기다고 그래? 아니, 이것보다 이거 우수라고 나눈 얘기 알잖아. 아, 참 그렇지. 너 이제 대충 걔들 이름 다 외웠겠지. 그래, 일루수가 누구고 이루수가 뭐고 삼루수가 모르겠다였나? 그래, 맞아. 이야기가 이제야 통하네. 아니, 그럼 다른 놈들도 있을 거 아니야. 너 거기 외야수로 있었지? 어, 그런데?
그럼 우익수도 있겠네? 다른 놈들 이름은 말 안 해. 왜?
방금 나왔잖아. 걔가 좌익수야.
난 우익수에 대해 물어봤는데 뭔 좌익수가 나와? 우익수는 누구냐고?
아니, 걔는 일루수라니까.
아니, 갑자기 일루수가 왜 튀어나와? 우익수가 누구냐고?
걔는 일루수라니까.
아니, 일루수는 왜 또 튀어나오고? 우익수 이름이 뭐냐고?
걔는 이루수야.
모르겠다!
담루수잖아.
아니, 왜 자꾸 이야기가 엉뚱하게 흘러간대? 난 우익수 이름이 궁금하다니까.
미안. 우익수 이름은 좀 정상적이야. 걔 마틴이었어.
그럼 좌익수 이름은 뭔데?
왜?
아니, 너 갑자기 그걸 되묻냐고. 난 좌익수가 누구냐고 묻고 있는데.
걔는 일루수라니까.
진짜 내 안에서 쳐 튀어나가! 좌익수 이름이 뭐냐고!
걘 이루수야.
아니, 거기서 왜 이루수가 튀어나와? 좌익수 이름 뭐냐니까!
걔는 이루수라니까 진짜.
모르겠다! 담루수!
Just stop. Just stop it. Stop. No. Just stop it.
아, 그래, 걔가 삼루수라 치자. 좌익수 이름이 왜라고?
그래, 이제 알아듣네.
왜 하필 좌익수 이름이 왜인데? 그럼 투수는 어떤 녀석인지 알려줄 수 있나?
내일.
아니, 내일이고 자시고 투수가 누구냐고?
그건 일루수 이름이고.
으아, 아까 대사 똑같이 하고 있잖아. 왜냐고?
걔는 좌익수야.
아니, 좌익수를 왜 또 튀어나오는데? 투수 이름 뭐냐니까?
이루수 이름이 왜 나와?
난 이루수 찾은 적 없고 투수가 누구냐고?
걔는 일루수라니까 진짜. 포지션 안 바꿀래?
모르겠다! 삼루수! 아우, 말장난할래 자꾸. 난 분명 투수가 누구냐고 물어봤는데 헛소리가 튀어나오냐?
걔는 일루수야. 포지션 헷갈리지 마.
난 투수 이름이 뭐냐고 물었다!
이루수.
아까부터 왜 자꾸 헛소리 지르는데 투수가 어떤 인간인지 알려달라니까!
내일.
내일 언제 알려줄 건데? 몇 시, 몇 분쯤에?
이해가 안 되네. 나 분명 이름 알려줬는데.
내가 언제? 내가 알려준 건 일루수하고 망할 이루수와 삼루수뿐이잖아!
난 분명 좌익수하고 투수 이름도 알려줬다고.
아니, 그러니까 망할 그 투수 이름이 뭐냐고!
그건 이루수야.
왜? 난 분명 투수 이름 계속 묻고 있잖아. 투수가 누구냐고!
걔는 일루수야.
진짜 야마도네. 모르겠다! 삼루수!
제발 경고하는데 내가 투수가 누구냐고 물어봤을 때 일루수가 누구라고 하면 손모가지를 찔러버리겠어.
아, 미안 미안. 내가 요점을 잘못 짚은 모양이다.
이제 알았냐? 자, 그럼 누가 투수야? 그 망할 투수 이름이 뭐냐고?
어, 그래. 근데 걔 이루수야. 투수는 아니라고.
투수 이름 물어봤지 누가 이루수 이름 물어봤니?
내일이다.
아니, 내일 언제 알려줄 건데?
내일이라고!
아니, 개사고 같은 비구야. 그러니까 내일 언제 알려줄 거냐고?
걔 이름이 내일이라고!
잠시 정리 좀 하자.
1루수가 누구였고 2루수가 뭐고 3루수는 모르겠다. 내가 말해도 뭐 개소리인지 모르겠다. 너 진정 좀 해야겠다.
진짜 그따구로 이름 지었다고? 그래. 그럼 좌익수가 왜이며 투수는 뭐라 했었지? 아, 진짜 모르겠네. 그리고 난 이제 그 망할 선수들 이름이 궁금하지도 않아 더 이상. 그게 누구인지도 모르겠다고!
걔는 3루.
아, 그리고 모르겠다가 삼루수 이름인 거 알겠고 이제 난 뭐 잡소리인지 상관 안 한다고!
방금 너 뭐라고 했냐?
말했잖아! 난 상관 안 한다고!
아, 맞다. 걔 유격수였지.